학생들에게 올바른 인성을 함양시키고자 만들어진 인성교육진흥법이 지난 7월 21일부터 시행에 들어갔는데요. 일선 교육청이나 학교 현장에서는 인성교육에 대한 프로그램 개발에 분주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런 분위기에 발맞춰 제1회 대한민국 인성영화제가 다음 달 26일부터 경기도 구리에서 열리는데요. 오늘 전격 인터뷰에서는 인성영화제의 의미와 준비 과정에 대해서 이병철 평생교육 콘텐츠협회 이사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자, 늦은 시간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국내에서는 최초로 열립니다. 대한민국 인성영화제. 첫 개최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오셨는데 사실 저도 좀 낯설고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낯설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소개 부탁드립니다.
제1회 대한민국 인성영화제가 11월 26일, 27일 이틀 동안 구리 아트홀에서 개최가 됩니다. 인성영화제는 음악과 영상을 통한 생활 속 인성교육 실천 운동으로 작품을 발굴하기 위한 영화제입니다.
예.
네.
이번 영화제는 인성교육이 기존 공급자 중심에서 수요자 중심, 즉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그리고 일반인들이 참여해서 세대별 눈높이에 맞게 함께 참여하여 만들어가는 인성영화제입니다.
예.
우수한 작품들은 교육용으로 제작하여 전국적으로 무료로 이제 배부가 되면서
예.
네.
또 우리 아이들에게 아주 맛있게 인성교육을 할 수 있는 교육 자료가 되리라고 기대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인성영화제 시상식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예.
네. 요즘 학교를 보면 인성 함양보다는 성적 향상에 항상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인성영화제가 이런 현실을 좀 바꾸는데 좀 변화를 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인성영화제가 한 소녀의 노래를 계기로 만들어졌다고요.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맞습니다. 이 노래는 그 찾아가는 법교육을 이제 진행하던 중에 구리시의 한 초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예. 네.
근데 어린 아이가 노래를 부르는 걸 들었는데 고맙다, 잘했다, 미안하다 이 반복되는 노래 가사를 보면서 저 세 마디면 우리의 갈등이 사라지고
네.
예.
세상에 아주 평화로움이 올 수 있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서 학교를 통해서 그 노래의 작사, 작곡자인 당시 10살인 이치현 양과 부모를 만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그 노래 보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2년 전부터 그 CD 3,000장을 만들고 또 책자를 만들어서 300개 학교를 직접 다니면서 이제 보급을 시작했습니다.
예.
네.
그런데 그 반응이 너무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단법인 영상예술협회 신동영 회장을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예.
그래서 구리 시립소년소녀 합창단, 그리고 서울 삼육고등학교 합창단, 그리고 구리남양주 교원합창단, 그 다음에 연기자 등 300여 명이 참여하는 합창과 뮤직비디오를 만들어서 보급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살면서 정말 쉬운 말이지만 마음속에서 잘 나오지 않는 말이 있습니다.
예.
네.
고맙다, 잘했다, 미안하다, 이 세 마디 말 중에서 특히 미안하다라는 말은 잘 나오지 않는 말로서 평소 많은 연습과 교육을 통해서 체득되는 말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죠. 예.
학교 폭력의 70%는 반에서 발생이 되는데요. 초기에 정말 미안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으면 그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 그 말을 하지 못해서 결국은 갈등이 되고 폭력이 돼서 학교 밖으로 나가서 부모들 싸움까지 되는 것을 많이 보았거든요.
예. 예.
네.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로 우리 갈등의 80% 정도는 아마 미안하다라고 진정으로 말할 수 있다면 거의 해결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자, 인성영화제 현재 작품 공모가 진행 중입니다.
예.
공모 내용, 접수 방법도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주제는 인성교육과 학교폭력 예방 등 관련된 1분 이상 10분 이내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장르는 애니메이션부터 드라마, 다큐멘터리 등 어떤 형식이라도 됩니다.
예.
출품 마감은 11월 5일까지이며 자세한 내용은 아마 우리 홈페이지에 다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출품을 염두에 두고 있는 시청자분들 심사 기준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 심사 기준 또 인성영화제 지향점이 있다면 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심사 기준은 10분 이내의 동영상으로 생활 속 인성교육 실천운동에 초점을 맞춘 것이면 되고,
예.
네.
또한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교육부와 영화계의 심사위원으로 구성된 심사위원으로서 교육적 메시지와 영화로서의 완성도를 심사 기준으로 당선작을 선정하게 됩니다. 수상작은 세계 인성영화제에 출품할 예정이고, 이와는 별도로 심사위원회는 시나리오, 연출, 촬영, 편집 등 그런 상도 수상하게 됩니다.
네.
예.
대상으로는 교육부 장관상과 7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고, 또 KBS 미디어 사장상, 그리고 EBS 사장상을 포함해서 3,500만 원의 상금이 지급되게 됩니다.
아. 예. 예.
네.
자, 인성교육진흥법 세계에서 우리나라만 있는 최초의 법입니다. 그 말대로 국내 학교 현장에서 인성이 중요하다는 얘기일 텐데 이번 인성교육진흥법의 시행의 의미와 또 인성영화제 의미까지 끝으로 좀 전해주시죠.
예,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라고 하죠. 인성교육진흥법을 만들 정도로 우리 국민들의 인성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는 말입니다.
예.
참고로 우리나라의 갈등 지수와 행복 지수는 34개 OECD 국가 중에서 거의 꼴찌라고 하지요.
아, 네.
네. 그러나 인성 파괴와 도덕적 해이가 없는 나라는 세상에 없겠죠.
그렇습니다.
예.
다시 말하면 인성과 도덕성 실종이라는 긴급 진단을 하고서 국회에서 법적인 제도인 인성교육진흥법을 만들어서 처방을 시행한 세계 최초의 나라이기도 하겠죠.
예.
예.
네.
그런 인성진흥법의 의미를 이번 영화제를 통해서 저희가 좀 느낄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